아시아와 오세아니아, 태평양의 두 대륙 최강의 자리를 놓고 펼쳐온 치열한 승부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아시아 오세아니아컵 결승전이 지금 막을 올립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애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국가가 연주됩니다. 드디어 휘슬 소리와 함께 결승전이 시작됩니다. 아시아 오세아니아컵 결승.
역시 이렇게 큰 무대에서는 쉽게 득점이 터지지 않거든요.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그고 있다가 기회가 왔을 때 역습을 노리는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알보에잘리, 정우영 공을 빼앗습니다. 손흥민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왼쪽 봤어요. 스루 패스. 카림 부디아프 스루 패스. 김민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길게 보냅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파울이 될까요?
김민재, 황인범, 손흥민, 이강인, 먼거리 슈팅!
아!
마무리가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도 필요하죠.
모하메드 와드 전방으로 길게 장현수 공 끊어냅니다. 제쳐냈고 황인범 공을 가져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길게 이어줍니다. 손흥민, 자, 오른쪽 봤어요. 상대 선수 맞았습니다. 골라인 아웃. 대한민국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헤더! 아, 들어갔습니다.
어, 들어갑니다. 우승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골입니다. 머리로 방향을 잘 바꿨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황희찬, 이번 대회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모하메드 와드, 황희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황인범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드리블합니다. 띄웠죠. 헤더! 몸을 던지는 다이빙 헤더!
아, 좋은 헤더였지만 아쉽게 실패하는데요.
왼쪽 잘 봤습니다. 공 받았어요. 이강인 수비 성공합니다. 모하메드 와드, 알보에스 알리메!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헤더! 아, 빗나갑니다. 황희찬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장현수,
흐름이 좋은데요.
황희찬 슈팅! 위험한 상황입니다. 다시 갑니다. 슛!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세트피스로 선제골을 기록했는데요.
세트피스가 확실히 특기인 팀이에요.
다시 코너킥 찬스. 대한민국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황희찬, 좋은 드리블인데요. 부알렘 쿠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밖으로 벗어납니다. 김민재, 김태환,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알모에즈 알리 중앙으로 크로스. 김승규 직접 처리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김민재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오, 이거 좋은데요?
먼 쪽으로 크로스. 황인범, 알모에즈 알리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제치면 기회가 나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파울로 막아냈습니다.
중요한 프리킥 기회입니다. 여기서 들어가면 동점입니다. 와메도와 김승규 선방 흘러나옵니다. 잘 들어갔어요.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긴장감 넘치는 사십오 분이었습니다. 마지막 한 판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결승전의 사십오 분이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전반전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경기 출발합니다. 대한민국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황인범 끊어냅니다. 장현수 스루패스 찔러봤습니다만 막혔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왼쪽 잘 봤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스.
자,
슛! 김승규 선방 잘 막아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김승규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벤치가 움직입니다.
짧게 가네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크로스 간 슛!
헤더!
이야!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아크람 아피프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크람 아피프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이강인 직접 해결할까요? 받을 수 있을지 갑니다. 아, 다시 한번 슛!
아, 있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들어갔어요.
대한민국 역전골 넣으면서 이제 리드를 가져갑니다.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이제 앞서 나갑니다. 대한민국 볼을 되찾아옵니다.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장현수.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으로. 자, 동점 만들 기회입니다. 아, 여기서 이런 실수를 합니까? 아, 방금의 역습은 상대가 상당히 우세했습니다만 적극적으로 잘 막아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대한민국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카림 부디아프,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슈팅! 찔러줍니다. 정우영 인터셉트합니다.
자, 파울 선언 되나요?
아, 이어지는데요. 제치고 나갑니다. 찬스가 옵니다. 김태환, 아, 이 선수는 공격 작업에 참 보탬이 되는 선수인데요.
여기 중요한데요.
공간으로 패스.
자, 이거리로 아, 들어갔습니다.
때립니다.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또다시 경기는 동점으로. 아, 드라마 같은 전개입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경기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다음 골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이렇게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네요. 정신적으로는 쫓아가던 쪽이 약간 유리한 면도 있을지 모르지만 어쨌든 경기는 다시 원점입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패스 좋은데요? 알모에잘레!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전방 압박이 효과가 있어요. 강하게 압박하면 상대 수비는 당황하게 되죠.
바깥쪽으로 회전하는 슛을 날려봤습니다만 골대 안쪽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간신히 걷어냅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장현수 끊어냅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황희찬, 이강인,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오른쪽 측면으로. 자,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자, 여기서 받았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파울 선언 나오나요?
옐로 카드.
방금 공격은 굉장히 아까웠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아쉽죠.
정우영, 손흥민, 몸싸움 잘 버팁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정우영, 알모에즈 알리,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이제 연장전으로 이어집니다.
양팀 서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이제 남은 삼십 분 정말 혈전이 펼쳐질 겁니다.
결국 구십 분의 대결 동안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두 팀의 경기 이제 연장전으로 넘어갑니다. 킥오프로 경기 시작합니다. 모하메드 와드, 황인범, 이재성, 황석호 길게 찔러줍니다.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받았어요. 자, 갑니다.
슛!
흘러나왔습니다. 전방으로 과감하게 패스. 아크람 아피프 찔러줬는데요. 상대에게 차단당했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흘러나왔어요.
어, 받았. 자, 때립니다. 대한민국 네 번째 코너킥입니다. 왈렌 쿠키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카림 부디아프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어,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자, 카운터 시도. 자, 왼쪽 봤어요. 벗겨냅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연장 전반이 종료됐습니다. 두 팀 모두 전후반 구십 분, 거기다가 연장전 십오 분까지 소화를 했는데요. 어, 선수들도 피로가 참 많이 쌓여 있을 것 같습니다. 남아있는 힘을 모두 쏟아부으면서 승리를 가져갈 팀은 과연 어디가 될 것인지, 팀의 마지막 남은 힘을 시험할 십오 분 이제 시작되겠습니다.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연장전에서 경기가 끝이 날지 아니면 승부차기까지 가게 될지 최후의 십오 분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아, 옵사이드인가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스루 패스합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이재성
만들 수 있나요?
슛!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이번 대회 두 번째 득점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한 점 앞서 나갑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잘 아는 거죠. 역시 경험과 실력이 무엇인지 보여주네요.
이명재, 손흥민, 이명재, 황인범, 손흥민, 던지기. 대한민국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카림 부디아프, 좋은 압박입니다. 김민재, 공 가로채기.